오늘은 섬초무침 만들어 보겠습니다. 섬초 삼백오십 그램을 준비하여 손질해 보겠습니다. 겨울에 나오는 섬초는 뿌리 부분이 분홍빛이 나는데 이 부분이 달큰하게 맛있기 때문에 그대로 쓸 겁니다. 끝부분을 사 등분한다 생각하고 잘라서 준비한 뒤 여러 번 씻어서 묻은 흙을 잘 털어내 주셔야 합니다. 손질한 시금치 데쳐 보겠습니다. 물이 끓어오르면 시금치를 넣고 오십 초에서 일 분가량 데쳐주면 됩니다. 날 것으로도 먹는 나물이기 때문에 너무 많이 데치면 물러져서 흐물거리니까 일 분 정도만 데쳐주는 게 좋습니다. 데쳐낸 시금치는 찬물에 한 번만 넣었다 뺀다는 느낌으로 뜨거운 기만 식힌 뒤에 양손으로 꽉 짜서 물기 제거해 줍니다. 이제 양념해 볼게요. 국간장 한 스푼, 참기름 한 스푼, 통깨 한 스푼과 다진 마늘 한 스푼을 넣고 조물조물 무친 뒤 간을 보고 최종 간은 소금으로 해주시면 맛있는 섬초무침 완성입니다. 오늘도 밥 맛있게 드세요.